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지식 노동자 생산성 측정 가이드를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터 드러커가 그랬잖아요. 21세기 경영의 핵심 과제는 지식 노동자의 생산성 향상이다. 근데 이걸 어떻게 측정해야 할까요?
아, 정말 어려운 문제죠.
특히 개발자, 기획자, 마케터 이런 분들처럼 창의성이 중요한 경우예요. 단순히 만들어낸 양, 그러니까 아웃풋이 아니라 창출된 가치와 성과, outcome에 집중해야 한다. 이게 이 가이드의 핵심 주장인데요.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제대로 파악하면서도 그 지식노동의 핵심인 창의성이나 자율성을 해치지 않을 수 있을지 오늘 그 실마리를 좀 찾아보죠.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 가이드가 딱 강조하는 게 더 이상 예전의 그 공장식 모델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아, 공장식 모델.
네, 예전에는 주어진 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빨리 처리하냐, 즉 efficiency가 중요했다면요.
네네.
이제 지식노동에서는 우리가 과연 올바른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effectiveness죠. 이게 훨씬 중요해졌어요.
아, effectiveness. 올바른 일.
그렇죠. 그래서 뭐 시간당 처리 건수라던가 개발자 코드 줄수 같은 이런 단순 지표로는 그 가치를 전혀 담아낼 수가 없다는 거죠.
맞아요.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는지가 핵심이군요. 그럼 뭘 봐야 할까요? 이 가이드에서 세 가지 중요한 차원을 제시하던 대로 첫 번째가 바로 결과, 그러니까 outcome, 목표 달성도군요.
네, 맞습니다. 네.
OKR 달성률이나 KPI 같은 것들이요. 이게 단순히 뭘 만들었냐, 이게 아니라 그게 조직 목표 달성에 진짜 기여했냐, 이걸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그래야 지식노동자 본인도 아, 내 일이 의미 있구나 하고 느낄 테고요.
네네, 그렇죠. 동기부여도 되고요.
그럼요. 예를 들어 개발자라면 코드를 그냥 몇 줄 짰냐 이게 아니고 그 코드가 서비스 안정성이나 아니면 사용자 만족도에 얼마나 기여했는지 이게 중요하죠.
아, 실질적인 영향이군요.
그렇죠. 마케터라면 콘텐츠 몇 개 발행했냐 이게 아니라 그게 실제 고객 확보나 뭐 매출 증대로 이어졌는지 이걸 봐야 하고요.
그렇군요. 그게 첫 번째 결과 차원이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품질, 퀄리티하고 고객 만족입니다.
아, 품질.
네. 지식노동은 사실 양보다는 질이 중요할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부 고객이든 외부 고객이든 그 만족도, NPS 같은 지표 있잖아요. 순추천 지수.
네, NPS 들어봤어요.
네, 그런 거나 아니면 동료들의 피드백, 그러니까 피어 리뷰 같은 거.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재작업 비율, rework rate라고 하죠.
아, 재작업 비율.
뭔가 잘못돼서 다시 해야 하는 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낮을수록 품질 관리가 잘 된다는 뜻이니까요. 이것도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 품질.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은 적시성, timeliness입니다.
적시성. 제때 하는 거군요.
네, 마감일 준수율이나 아니면 어떤 아이디어가 나와서 실제 결과물로 완성되기까지 걸리는 총 시간, 이걸 리드 타임이라고 하죠.
아, 리드 타임. 네.
네, 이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결국 이 세 가지, 결과, 품질, 적시성, 이 사이의 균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균형. 어느 한쪽만 너무 강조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 속도만 막 따지다 보면 품질이.
떨어질 수 있죠. 네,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이 가이드에서 또 강조하는 게 피해야 할 측정 지표들, 소위 허용 지표라고 하던데요.
아, 네. Vanity Metrics. 아주 중요합니다.
허용 지표. 이름부터가 딱 와닿네요.
<laughs> 그렇죠. 듣기에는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데 실제 성과랑은 거의 관련이 없는 그런 지표들이죠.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단순 근무 시간. 이런 건 당연히 아닐 테고.
네, 그런 건 당연히 아니고요. 이메일이나 메신저 얼마나 보냈냐 이런 것도 의미 없고요. 특히 개발 쪽에서는 코드 라인 수, LOC, 이게 아주 대표적이죠.
아, 코드 라인 수. 이거 빌 게이츠가 한 말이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비행기 만드는 진척도를 무게로 재는 것과 같다고 했죠.
<laughs> 아, 정말 공감 가네요.
그렇죠. 정말 와닿는 비유예요. 이런 지표에 집착하면 오히려 생산성을 해치고 심지어 조직 문화까지 망칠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서로 막 줄수만 늘리려고 하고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이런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이 가이드에서는 좀 더 통합적인 접근법을 제안합니다.
통합적인 접근법이요?
네. 예를 들어 개발 조직을 위한 SPACE framework 같은 건데요. 네. Satisfaction 만족도, 퍼포먼스 성과, 액티비티 활동, 커뮤니케이션 소통, 그리고 efficiency 효율성 이 앞글자를 딴 건데 굉장히 다각도로 살펴보는 거죠. 단순히 속도나 양이 아니라요.
아, 훨씬 더 다면적이네요.
그렇죠. 또 다른 예로는 뭐 360도 다면 평가 같은 것도 있고요.
360도 평가, 아, 동료 평가 같은 거 말씀이시죠?
네, 단순히 상사가 위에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동료나 부하 직원 같이 여러 사람의 시각을 통해서요. 그냥 결과물뿐만 아니라 이 사람하고 같이 일하는 게 얼마나 효과적인가 이런 정성적인 기여까지 파악하려는 시도인 거죠.
그렇군요. 여러 각도에서 봐야 진짜 모습이 보인다, 뭐 이런 거네요. 결국 이 모든 측정 노력이 어떤 방향을 가져야 하는가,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 가이드가 궁극적으로 말하는 건요. 측정의 목적이 평가나 감시가 아니라 지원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지원이요?
네. 관리자의 역할은 목표 달성을 위해 뭐가 필요하세요? 어떤 장애물을 제가 치워드려야 할까요? 이걸 묻고 도와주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측정은 이걸 알기 위한 진단 도구일 뿐이고요.
와, 그러니까 측정의 진짜 목적이 통제가 아니라 오히려 지식노동자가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자율성을 더 보장해주고 필요한 지원을 하기 위함이다. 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관점의 전환인데요.
맞습니다. 지식 노동자는요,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자율성, autonomy가 있고 또 그 일이 어떤 의미와 목적, purpose를 가지는지 명확히 할 때 가장 몰입하고 뛰어난 성과를 내거든요.
네, 그렇죠.
생산성 측정은 바로 이 자율성과 목적의식을 강화해주고 또 방해 요소를 찾아서 제거해주는 방향으로 활용될 때 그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거죠.
아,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 측정을 도구로 삼아서 결국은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네, 바로 그거죠.
오늘 이 가이드를 통해서 지식 노동자의 생산성을 바라보는 새로운 렌즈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숫자에 얽매이는 게 아니라 그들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집중하는 것. 이게 핵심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지금 당장 제거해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은 무엇인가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